네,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서울 in City. 안녕하세요, 엔시티 드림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아, 이렇게 저희 정규 삼 집을 위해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또 우리 도영 형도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엔시티 드림의 마크입니다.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순수했던 소년 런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노입니다. 오늘 이렇게 모두 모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희의 정규 삼 집 활동 많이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하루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저희에게 할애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한번 ISTJ 어, 정말 이쁘게 얼마나 저희가 열심히 준비했는지를 잘 말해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엔시티 드림의 막내 지성입니다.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 년 전에 이엔에프피였던 해찬입니다. 오늘 저희 ISTJ 정규 삼 집 어, 많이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저희 엔시티 드림의 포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천러입니다. 네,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우리 갓 켄지 누나의 또 작품이고요. 그리고 작사 참여도 이제 켄지 누나가 아예 직접 다 쓰신 걸로 알고 있고요. 사실 그 컨셉이 너무 재밌게 나온 것 같아서 컨셉에 대해 얘기를 하자면 정말 엠비티아이 말 그대로 이제 한국에서는 되게 유명하고 유행했던 엠비티아이를 또 전 세계적으로 좀 알리고 싶어 했던 저의 마음도 있고요. 그리고 그것보다 일단 엠비티아이 갖고 되게 그 재밌는 소재로 이렇게 사랑 얘기를 재밌게 풀 수 있는 그런 곡도 우리가 뭔가 처음으로 해보는 것 같아서 그거에 대한 도전도 할 수 있다는 거에 되게 흥미로웠고요. 그리고 그거에 비해 또 퍼포먼스도 되게 멋지고 재밌게 나온 것 같아서 정말 눈과 귀가 그리고 또 컨셉적으로도 재밌는 곡이 나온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이 ISTJ 이 곡의 컨셉이 조금 얘기하자면은 ISTJ 이 성격이 상반대가 이엔에프피이거든요. 근데 이제 서로가 상반대인데 너무 다른데 왜 서로가 끌리고 사랑할까? 이거를 계속 고민하면서 약간 생각하는 그런 가사들이 담겨져 있고 되게 저는 개인적으로는 되게 신선하고 굉장히 극단적이고 재미, 재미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드림이들이 이엔에프피예요?
그렇죠.
맞습니다.
사실 정답입니다, 도영 씨.
다행이네요. 기분이 좋네요.
저희가 아, 너무 감동이네요, 도영 씨.
네.
<laughs> 아, 사실 저 안 그래도 딱 그 얘기를 하려고 했던 게 저희의 컨셉과 마인드 세팅을 엔시티 드림은 이 노래를 부르는 저희는 이엔에프피의 어, 캐릭터고 또 우리의 노래를 들어줄 시즈니가 아이에스티제이다.
감사하네요. <laughs> 뭐죠?
그래서 그 컨셉으로 딱 정답을 찍으셨네요, 지토 형.
어, 정말 아이에스티제이가 엠비티아이인 시즈니들은 진짜 좋겠어요.
아, 약간 네.
그죠?
그것도 근데 우리 중에서도 진짜로 이엔에프 아 이제 해찬이가 바뀌었구나. 죄송해요. 해찬이 네.
아, 네. 원래 이엔에프피였었는데, 아 근데 그 제가 이제 영통 팬사인회를 하는데 이제 저는 이미 타이틀곡을 알고 있었던 상태였는데 팬분들은 아예 모르는 상태에서 이 아이에스티제이라고 먼저 얘기를 해주신 거예요.
아, 네. 네.
그래서 내가 타이틀곡 스포를 조금만 하자면 정말 행복하실 거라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약간 굉장히 기분 좋으시지 않을까 한번 추측해 봅니다.
오.
네.
정말 기대가 됩니다. 자, 근데 또 공개된 뮤비 티저도 굉장히 화제였어요. 그래서 뮤비에 관한 이야기도 좀 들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 뮤비의 전체적인 컨셉이나 내용 스포 가능할까요?
어, 뮤비를 이따가 다 같이 보겠지만 뮤비 안에 앰뷸런스가 나오는데요. 저희가 그 앰뷸런스를 타면서 여러 곳을 되게 여행하고 경험하고 하는 그런 사람들인데 어쩌다가 엠비티아이 과몰입 세상에 이렇게 빠져들게 된다라는 전체적인 내용을 담고 있는 그런 뮤비입니다.
멋있다.
멋있죠?
좀 더 뭔가 그리고 이번 뮤비의 의상 컨셉이라든지 그런 것도 좀 궁금해요, 개인적으로. <laughs>
네, 일단 <clears throat> 약간 그 어쨌든 이 뮤비 자체가 약간 영화 백투더퓨처 그 영화를 약간 모티브로 해서 약간 그런 감성이 담겨 있는 뮤비고요. 그리고 저희 의상 같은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마음에 들었어요. 네, 왜냐면 이제 정말 어쨌든 다양한 의상을 저희도 항상 시도하고 싶어하는 팀이기 때문에 뭔가 정말 이 세트를 지금 말해도 되나요?
와우. 네.
아, 시원하게. 네, 그쪽에 이제 뭐 정말 병원 세트도 있었고 그리고 뭐 미로 세트도 있었고 또 뭐 있었죠?
이제 스포합시다.
그 광고 입구.
수술실이 병원 아니야?
수실.
아, 입구 뭐, 뭐 다양한 세트들이 있었는데 정말 그 세트에 잘 맞춰진 옷들이 전 나왔다 생각하고 생각보다 어, 정말 처음 봤을 때는 살짝 어지러울 수도 있는 그런 의상들이었지만 결국에 뮤비로 봤을 때는 너무 스타일링과 그 세트와 너무 잘 어우러져서 너무 이쁜 뮤비가 나왔던 것 같아서 저는 아주 만족합니다.
입구.
아니, 저도 그 뮤비 티저 사진들 봤거든요.
아.
그래서 첫방 의상 정, 안 정해졌으면 제가 정해드릴게요.
오.
오.
아니
우선
혹시 개인적으로 아, 일단은
그,
우선 말씀.
얘기 네
예.
그 흰 색깔의 그 뿔 달려 있는 그 복면 쓴
아,
아,
그 의상이 되게 약간 좀 캐릭터스럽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추천드릴게요.
참고할게요, 도영 씨.
네, 아무튼 아, 네.
어, 사실 정해지긴 했는데, 네.
그대로 가야죠, 그러면. <laughs>
켄지 누나가 아이에스티제이시더라고요. 뭐 그거에 관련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저희가 이 사전에 엠비티아이 컨셉으로 간다고 하기 전에 우리끼리도 앨- 이 노래를 들으면서 어 너네가 하고 싶은 얘기가 있냐라는 질문을 많이 받고 우리도 고민을 많이 하다가 저희도 아이디어를 생각을 하면서 어쨌든 좀 한 번도 나오지 않았던 컨셉으로 해보고 싶다. 뭔가 사람들이 이런 걸로 노래를 안 내봤던 그런 얘기를 해보고 싶다라는 걸만 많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제 켄지 누나가 주셨던 그 아이디어로 우리가 처음 딱 받고 어 되게 신선하다 해서 바로 꽂혔던 기억이 있었던 것 같고, 사실 호불호도 있을 수도 있다고는 생각하지만 도전을 하고 싶어 했던 마음이 더 강했던 것 같아서 좀 좋은 어, 마인드로 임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엠비티아이라는 문화가 사실 한국에서 되게 많이 유행을 했었잖아요. 근데 이제 전 세계적으로도 어 뭔가 재미있는 이런 요소들을 조금 더 보여드리고 싶은 생각도 있었던 것 같아요. 와.
네.
아, 이거 이거 대한 좀 재밌는 에피소드가 하나가 있는데요.
뭐.
사실 이 데모 곡이 처음 왔을 때도 이 제목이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그래서 우리도 이 제목이 너무 마음에 든다, 그리고 너무 좋은 소재가 될 것 같다라고 해서 좀 뭔가 뭐 연인이든지 아니면 그런 팬들에게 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의 사랑 내용으로 가사를 쓰자라고 되게 포괄적으로 정해놓고 한 우리의 각자의 시간을 보낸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모여서 얘기했던 그때가 다 약간 비슷한 결로 썼는데 지성이가 굉장히 오묘한 주제를 가져왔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지성이의 입으로 한번 들어볼까요?
<laughs>
어, 아, 사실 그때 약간은 조금 어, 욕심을 좀 부려봤어요.
오.
그러니까 물론 Like We Just Met이라는 그런 형들이 딱 아, 이 주제로 가사를 쓰자라고 말을 했지만 조금 더 저는 물론 그 주제도 좋지만 뭔가 그 모두가 인, 그 동의한 그런 의견을 이길 정도로 좋은 주제를 들고 가자라고 해서 약간 좀 다른 주제를 내놨었는데 아쉽게도 그게 채택은 안 됐지만 그래도 뭔가 저는 의미 있는 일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런 시도 하나하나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좋아요. 좋은 모습이네요.
네.
네.
정말 일곱 명 모여서 회의를 하기 시작하면 그 상상을 어떻게 하시면 되면은 병아리 일곱 명에서 삐약삐약 하- 진짜 너무 의견들이 너무 많아서.
아, 그러면 가장 길게 한 회의 시간이 몇 시간이에요? 이런 게 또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회의 시간을 시, 시계로 보지 않고요.
와.
제 몸으로 봐요. 제 몸이 이미 너무 지쳐 있는 상태면은 진짜 이미 너무 오래 가고 막 정말 열정이 넘쳐나요.
제 생각에 기본적 평균적으로 한 세네 시간 했던 것 같습니다.
오, 적어도 적어도 세네 시간.
네, 한 번 만날 때마다. 네.
진짜로.
맞습니다.
열정이 가득했네요.
네, 저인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엠비티아이를 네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네, 제가 이엔에프피로 시작해서 지금은 이에스에프피인 상태입니다. 근데 정말 매번 할 때마다 이 달라지는 이 엠비티아이로 제 그 당시의 심경을 좀 볼 수 있는 것 같아서 좀 신기한 것 같고요. 사실 저희끼리도 막 이제 사람들의 막 엠비티아이가 뭘 것 같냐 이렇게 맞추고 막 이런 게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아이에스티제이라는 그 주제를 딱 받았을 때도 어, 너무 너무 재밌다. 이거 팬분들도 되게 재밌게 받아들여 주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작업을 했습니다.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말해서 어, 이번 앨범으로 이렇게 저는 엠비티아이가 어쨌든 간에 너무 특별한 거긴 하지만 어, 뭐랄까 저희, 저희 팀이 뭔가 정말 조금 그래도 옛날에 추잉껌 때보단 정말 많이 성장했구나 라는 그런 느낌으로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어, 제가 느끼기에는 정말 저희 이건 개인적인 생각인데 저희 노래가 엠비티아이 주제고 아이에스티제이지만 절대 사람을 엠비티아이로 미리 예측해서는 안 됩니다. 네, 그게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어, 그렇군요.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엠비티아이를 아예 안 해봤거든요. 저는 엠비티아이, 저는 사람이 저로 그 네 글자로 판단하는 게 사실 싫어하는 사람이거든요. 이런 것처럼 이런 것처럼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매력을 다 다른 매력을 갖고 있고, 그리고 엠비티아이라는 재미있는 요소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어 이제 한국뿐만 아니라 이제 이제 전 세계적으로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다. 그런 수식어가 붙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뭐 그리고 뭔가 이번 앨범을 통해서도 계속 앞으로가 기대가 더 되는 그룹이라는 수식어가 붙었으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약간 비슷한 얘긴데요.
네.
요즘 폼 미쳤다라는 말이 사실 되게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팬분들이 이번 저희 앨범을 보고 엔시티 드림 폼 미쳤다라는 그런 얘기를 들으면 굉장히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런쥔 씨의 답변에 대한 기사의 헤드라인이 참 궁금해요.
저
어, 아이에스티제이로 컴백한 엔시티 드림 런쥔 사실 엠비티아이 테스트 안 해봐.
모순?
뭐 이런 식의
아, 저 좋은
순수한
제목이지
저 좋은
순수한
않을까.
저
마음입니다.
네.
좋은 기, 기사 제목 생각났어요. 해봐도 돼요?
어, 어, 네네, 네. <laughs> 마음껏.
모순 모순은 곧 매력이다.
어, 좀
어,
아, 그냥 아 죄송해요.
아닌가 봐요.
그냥 그런데요.
네, 감사합니다.
사람은 다 각자 매력이 있고 각자의 색깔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 그래서요?
예, 그렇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래서 엠비티아이 안 하고 싶은 사람도 있는 것처럼 우리는 모든 사람들을 다 바, 동등한 시선으로 바라본다.
너무 좋습니다. 네.
저 지금
감사합니다.
너무 좋아요.
<laughs> 너무 산으로 가고 있나요?
네.
자, 그러면 다음 질문 받아봐야 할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
죄송해요.
네.